딱 10명이네.
오르막에.
옛날에는 브레이킹 되게 많이 했거든. 근데 요즘에 이제 좀, 이 말대로 멈춘다고 그래야 되나? 하다 보니까. 이렇게 쫙 놀아야 되는데. 내려가지 말고.
네, 괜찮아요.
뭐가 통 튀었는데.
무릎 괜찮아?
아, 야, 다치진 않았어요.
아, 무릎으로
물꼬를 못 빠져나오면 그냥 밀어야 돼.
그래? 그건 아니야. 야, 돌아와. 야, 이렇게 돼. 야, 이렇게 된다고. 신발 이런 주인 된다고.
네.
앞으로 가.
네.
네가 지금 훈이에 있을 거기 상황이 아닌 것 같아. 앞으로 가.
네.
젖어서 나오는 <laughs> 가운데 뚫 들어가는 거 무섭거든. 바닥에 보이실까봐.
아유, 잘 탔다.
아이고. 야, 이게 43km였는데 36km 됐네.
아, 잘 탔어, 우리가.
마지막 그 두 번째 힘들었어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했다. 아, 진짜 수고했다.
저까지 타고 왔거든요.